네, 안녕하세요. 소량 생산을 위한 공정 솔루션 팩토스퀘어입니다. 화장품 브랜드사가 이 제품을 생산할 때 과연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을까요? 실제 저희 고객 사례입니다. 수많은 공장을 비교해봤지만 무려 5,000개 이상의 최소 주문 수량 그리고 2천만 원 이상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저희가 21개 브랜드사를 인터뷰한 결과 공통적으로 브랜드사는 공장의 너무 높은 최소 주문 수량이 고통스럽다라고 대답했습니다. 너무 높은 생산 수량은 브랜드사의 재고 자산을 증가시키고 이는 브랜드의 존폐를 결정하는 리스크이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이 너무 높은 최소 주문 수량을 해결하기 위해 공정을 혁신합니다. 과거 대량 생산 방식에서 생산은 통으로 묶여 있었습니다. 화장품을 생산하려고 할 때 하나의 공장에서 용기 생산부터 원료 배합, 단상자까지 모든 과정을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비대해진 공장은 최소 주문 수량을 5,000개에서 최대 10,000개까지 올려놨습니다. 저희는 먼저 모든 공정을 분리합니다. 용기 생산, 용기 인쇄, 원료 배합 등 각 공정별 전문 공장을 소싱해서 공장 네트워크를 형성합니다. 현재 60개 이상의 파트너 공장이 저희 팩토스퀘어와 함께합니다. 이후 공장의 설비 규격, 생산 수량, 리드 타임 데이터를 활용해서 최적의 생산 라인을 새롭게 세팅합니다. 그 결과 기존 5,000개였던 MOQ 팩토스퀘어에선 1,000개로 낮췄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저희는 공장의 capa 데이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기존 8주가 걸리던 생산 기간을 무려 3주 만에 팩토스퀘어는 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팩토스퀘어는 언제나 월등한 조건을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브랜드사의 신제품을 출시하려고 할 때 판매량을 알 수 없는 상황에서 기존 공장에서 5,000개를 1,500만 원이나 주고 8주를 기다리시겠습니까? 아니면 팩토스퀘어에서 단 1,000개만 400만 원을 주고 3주 만에 받아보시겠습니까? 저희는 법인 설립 3달 만에 500개 이상의 브랜드 고객을 확보하였고 서비스 출시 2달 만에 60건 이상의 생산 요청을 받고 있습니다. 소량 생산이 정말 절실한 수많은 중소 브랜드사는 물론 PB 상품을 출시하고 싶은 108만 인플루언서, 신제품을 lean하게 출시하고 싶은 유한킴벌리, 한국 공장의 수많은 제품을 빠르게 받아보고 싶은 미국의 top5 제모기 회사 누드까지 팩토스퀘어의 고객입니다. 팩토스퀘어의 비즈니스 모델은 단순합니다. 대한민국에서 1,000개를 3주 만에 생산하는 곳은 팩토스퀘어밖에 없기 때문에 팩토스퀘어는 발주를 얻는 브랜드사에게 20%의 마크업 수수료를 수취합니다. 이후 최적의 생산 라인으로 제품을 생산하여 고객에게 납품합니다.
저희는 지난 2달 동안 총 4,700만 원의 거래액을 발생시켰고 마케팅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번 연도 말에는 6.2억 원, 내년도 말에는 422억 원의 거래액을 기대합니다. 연간 국내에서 화장품은 총 3억 6천만 개나 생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중에 소량 생산 니즈가 있는 20%를 대입하면 팩토스퀘어는 화장품 분야에서 총 2,700억의 거래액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팩토스퀘어는 공정과 시장 크기가 유사한 fragrance, 건기식, 식품 분야로 앞으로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매출 기준으로 국내에서 소비재, 소량 생산 수수료 시장은 3.8조 원입니다. 여기에서 저희가 10%만 확보해도 저희는 연간 매출 3,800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팩토스퀘어가 나중에 해외로 진출을 한다면 그 숫자는 50조 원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저희는 브랜드, 공장, product 전문가가 모여 제조를 혁신합니다. 실제 브랜드 aggregator를 창업해서 재고 문제로 밤잠을 설쳤던 저와 월간 72만 개를 생산하는 공장에서 공정을 담당하던 안성현 COO, 그리고 디자인 기반의 개발자 박진희가 함께합니다. 발표를 마치기 전 딱 한 문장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1,000개 생산을 3주 만에 할 수 있는 곳은 팩토스퀘어가 유일합니다. 그리고 다른 경쟁자가 저희를 절대 따라올 수 없는 세 가지의 secret sauce를 잠시 후 breakout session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곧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